안녕하세요. 최현욱입니다. 오늘은 벤츠 고장 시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이천십오 년에 벤츠가 고장이 자주 나서 골프채로 부시는 사건이 있었죠. 시동이 자주 꺼져서 교환이나 환불을 요구했는데 안 먹혀서 이 차를 다 부셨습니다. 그런 심각한 고장은 아니지만 제가 타고 있는 벤츠가 고장이 정말 자주 났습니다. E-class W two one two one 이천십삼 년에서 십구 년 사이 나온 차량인데, 이 당시에 나왔던 다른 E-class가 아닌 C클래스, 지엘에스 이런 모든 차량에서도 다 같이 공통적으로 나오는 증상입니다. 바로 command 관련 고장인데, command가 내비게이션도 작동을 하고 블루투스나 여러가지 기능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돌아가면서 고장이 나는 거예요. 내비게이션 화면이 꺼지고 블루투스가 꺼지고 연결이 안 되고 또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안 되기도 하고 음악 재생이 멈추고 스피커가 한쪽이 안 나오기도 했습니다. 또 그거랑 별개의 고장으로 조수석 인식 불량이 있었고 인식이 안 돼서 안전벨트 경고등이 안 들어오고 에어백도 작동하지 않는 고장도 한 세네 번 있었습니다. 또 브레이크 등 고장도 있었고요. 이런 것들은 모든 벤츠 차량에서 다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고질병입니다. 사진으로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삼백육십 도 카메라에 한쪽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고, 그거는 자주 나타나서 제가 사진을 찍을 수가 있었습니다. 다 각기 다른 날에 항상 고장이 나 있었죠. 이런 식으로 고장이 수백 번 나고 수리를 제가 수십 번을 맡겼는데 스캔해서 에러 코드와 횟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고장 안 났다고 자꾸 거짓말을 해서 사설업체에 가서 사진을 찍었는데 팔만 천오백 킬로미터에서 팔만 구천 킬로미터 사이에 control unit pan 투에 고장 횟수 빈도 카운터가 스물여덟 번 발생을 한 거죠. 약 팔천 킬로미터 구간 동안 스물여덟 번이 고장이 난 겁니다. 대략 삼백 킬로미터당 한 번 고장이 났죠. 만약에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경우에 일 년 동안 칠십 번 고장이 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제가 따로 사설업체에서 확인한 거고, 정식 센터에서도 확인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때는 육만 육천 킬로미터에서 육만 팔천구백 킬로미터 사이에 control unit fan two 작동 오류가 열두 번 발생했죠. 열두 번 이 화면이 꺼지거나 블루투스가 멈추거나 이런 고장이 발생했던 거예요. 이때 계산해보면 이백십칠 킬로미터당 한 번 고장이 났습니다. 이 command의 고장 원인은 여기서 나온 팬 투는 이 디스플레이 모듈을 냉각시키는 팬 투인데 헤드 유닛에서 이거는 씨디피가 달려있는 본체라고 보시면 되고, 모듈은 모니터예요. 그래서 본체에서 전기를 십이 볼트로 오 볼트로 convert해서 다 보내줍니다. 팬인 원이나 투나 다. 그래서 모든 오 볼트 전원을 사용하는 기기들에 다 전기를 여기서 통합적으로 보내요. 삼백육십 도 카메라, 뭐 내비게이션, 라디오, 씨디 체인저, 메모리 카드, 유에스비 이런 것들 다 이 헤드 유닛에서 오 볼트 전기를 뿌려줍니다. 근데 이걸 다 사용하면, 한꺼번에 다 사용하고 카메라도 쓰고 동시에 사용하면 전력이 딸려요. 전력이 딸린다는 거는 콘덴서 용량을 한계치를 넘어간다는 뜻이거든요. 그런 경우에 전력이 부족해서 제일 먼저 맛이 그런 경우에 전력이 부족할 때 제일 먼저 고장이 나는 부분이 팬 원, 투 이쪽에서 고장이 납니다. 그래서 팬 투가 멈추면 화면이 꺼지고 또 그런 현-, 또 그런 상태가 지속되면 카메라도 고장나고 내비게이션도 안되고 블루투스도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타나는 현상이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 현상 전에 팬이 멈추는 거는 수십 번, 수백 번이 멈추고 나서 카메라나 다른 데로 고장이 확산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에러 코드를 확인해도 고쳐주지 않고 동영상을 찍어오라고 합니다. 고장 기록이 분명히 남아있는데 그걸 삭제하고 고장난 흔적이 없다고 하기도 하고 못 고친다고 합니다. 또한 고장 순간을 확인해야 되는데 시동을 껐다 키면 다시 정상 작동을 합니다. 컴퓨터 재부팅 하듯이. 근데 그 고장나는 순간을 동영상으로 찍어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서비스 센터에서 답변이 command에 오류는 있으나 증상 발생 시 동영상을 가져와야 되고 현재 동영상 없고 증상이 없으면 못 고친다 하고 저는 헛걸음을 합니다.
그 외에도 다른 고장이 있는데 단자 오십사에서 잘못된 신호가 한 만 킬로 사이에 육십일 번 발생했습니다. 이거는 rear SAM이라는 부분인데 여기서 육만 팔천 킬로미터 동안 육십일 번이고 칠만 구천 킬로미터까지 백이십칠 번이 발생했기 때문에 만 킬로미터당 육십 번 고장이 났습니다. 이 고장은 해외에서도 유명한데 rear SAM input circuit 오십사, 이게 이제 단락됐다는 뜻인데 다른 모델에서도 유명합니다. 이게 바로 rear SAM control unit인데 여기에 브레이크 등, turn signal, 뭐 다양한 뒤쪽 전자기기들이 다 붙습니다. 뒤쪽에 존재하는 메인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에 서킷에 이상이 생긴다, 숏이, 쇼트가 발생했다. 근데 이 메인보드에 서킷 오십사에 단락이 발생했다. 그거는, 그거는 이 회로 어느 부분이 끊어지거나 서로 붙었다는 뜻이거든요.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습기가 찼을 때 먼지랑 습기랑 같이 붙으면 고장이 납니다. 그래서 뒤쪽을 세차했을 때 뒤쪽에 습기가 차면 이런 부품들이 고장이 나요. 그 결과 rear SAM이 고장나면 브레이크 등이 계속 들어옵니다. 꺼지지 않고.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에러 코드엔 뜨는데 센터에 가면은 또 다시 정상 작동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또 안 고쳐줍니다. 심지어는 가서 증상이 나타나도 이거는 원인을 모르니까 못 고친다고 하기도 해요. 그러면 또 헛걸음을 하는 거죠. 이런 장고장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동차 레몬법이 생겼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일 년 이내에 이만 킬로미터 이내에 동일한 중대한 결함, 여기서 중대하다는 거는 안전에 관련된다는 결함이고 그런 결함이 이 회 혹은 일반 결함, 장고장이 동일한 것이 삼 회 이상 있으면 교환이나 환불이 된다는 법이에요. 물론 그 전에도 이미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권고사항으로 동일한 내용이 존재했습니다. 근데 자세히 보시면 알겠지만 이 법이 적용된 사례는 뉴스에 나온 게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제부터 왜 그 법이 적용된 적이 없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고장을 가지고 벤츠 코리아 상대로 소송을 했는데 일 심에서 패소했습니다. 춘천지방법원의 클래스가 대단하죠.
그래서 지금은 항소하고 이심이 진행 중인데 패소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원고 소비자에게 고장의 인과관계 입증 책임이 있다고 하면서 패소했습니다. 그래서 이 command 부품이 어떻게 물리적으로 공학적으로 고장나는 원인을 밝혀야 됩니다. 진짜 석궁을 확 그냥. 근데, 근데 당연히 소비자는 이걸 입증할 수 있는 능력이 전혀 없고, 저는 이걸 입증하지 않은 상태로, 저는 그냥 고장만 확인한 상태로 대법원까지 갈 거고, 그 상태에서 패소를 한다면 저의 변호사비 천오백만 원하고 상대방의 소송비용까지 해서 천오백만 원 해서 총 삼천만 원 정도 손해를 보겠죠. 하지만 제가 이거를 고장 원인을 인과관계까지 제가 입증하고 싶진 않아요. 그거는 좀 자존심이 허락하질 않네요. 제가 삼천만 원을 손해를 보더라도 소비자가 이런 고장의 원인을 입증할 필요가 없다고 저는 주장할 겁니다. 판사들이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법이 실제로 적용된 적이 한 번도 없는 거예요. 법이 잘 만들어 놓으면 뭐합니까? 그거를 공학적으로 고장나는 이유를 설명을 해야 된대요. 내가 이거 엔지니어도 아니고 이거를 특허로 다 막아놓은 거를 어떻게 입증합니까? 그래서 일 심 패소 후에 우리나라 사법부는 좀 답이 없어서 일 인 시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사당과 청와대, 벤츠 매장, 그리고 본사 앞에서 시위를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여의도 앞에 플랜카드로 가져가서 시위를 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서비스 센터를 삼십 차례 이상 방문을 했고 고장 횟수는 수백 번 고장이 나서 수리 기간만 수개월이 걸렸고 지금은 수리도 안 해주고 있습니다. 블루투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브레이크, 승객감지 센서, 안전벨트, 에어백 등이 고장이 났고요. 저는 강원도에서 서울까지 고치려면 하루 걸리고 찾으러 또 하루 걸리고 고치는 기간 동안 열흘 동안은 택시 타고 다녀야 됩니다. 그래서 자동차 레몬법이 나왔지만 결국 소송은 패소했습니다. 법은 멀고 골프채는 가까운 거죠. 국회의사당 도로 앞에서도 시위를 하고, 이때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땀이 굉장히 많이 났어요. 이 표정은 일 심 패소를 준 판사를 생각하면서 석궁을 확 하는 표정이고요.
청와대 앞에도 저걸 가지고 갔는데 여기서는 시위를 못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걸 모르고 가가지고 아, 한참은 <laughs> 걸어갔는데 그걸 몰랐어요. 이렇게 무거운 걸 들고 한참을 가는 건데 여기 청와대 담벼락을 걸어가는 길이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땀이 많이 났죠. 그리고 벤츠 매장에서도 같은 내용으로 시위를 했습니다. 차에다가 플랜카드를 붙여서 시위를 했습니다. 마침 또 시위하러 갔는데 비가 오더라고요. 이렇게 벤츠 매장 앞에서 시위를 하고 벤츠 본사 앞에 갔는데 본사 앞에는 시위할 공간이 없어서 주차장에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서울역 앞에 있는 벤츠 본사의 주차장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다고 과연 얼마나 바뀔지는 자신은 없습니다만 계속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우기닥입니다. 저는 오늘 벤츠 시위를 위해서 국회의사당 앞에 왔습니다. 서비스 센 수백 번 고장이 났고 고장 이천십육 년부터 수백 번 고장이 났고 서비스 센터를 수십 번 다녔지만 고장이 고쳐지지 않았습니다. 현재는 고장을 수리하지 못한다고 하여서 더 이상 고치지도 못하고 그냥 타고 있습니다. 블루투스 내비게이션 command 등이 고장이 났는데 블루투스 내비게이션 command에서 수십 번, 수백 번 고장이 났고 조수석 승객 감지 센서도 고장이 났습니다. 저는 그럴 때마다 강원도에서 서울 서비스 센터까지 하루에서 이틀씩 걸리면서 왔다 갔다 해야 했습니다.
자동, 자동차 레몬법이 나왔을 때 어, 반복된 고장이 있으면 교환이나 수리가 가능하도록 법이 개정되어 있는데도 저는 소송에서 패소를 했습니다. 결국 방법은 골프채로 조지는 <laughs> 소송에서 법이 있는데도 소송에서 패소했습니다. 결국 방법은 골프채로 때려 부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삼 분도 안 돼. 안녕하세요. 최현웅입니다. 벤츠 관련 소송을 말씀드리려고 벤츠 본사 앞에 왔는데 어, 공간이 따로 없어서 주차장밖에 시위할 수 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음, 내용을 설명드리면은 이 차량은 지금까지 사 년 동안 수십 번 고장이 났고 수십 번 에이에스 센터 가서 수리를 했습니다. 근데 계속 고쳐지지 않고 있는 상태고 교환이나 환불을 요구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아서 소송을 진행 중인 상태인데 일 심에서는 패소했습니다. 이 심에 항소한 상태고요. 서비스 센터만 삼십 차례 이상 방문을 했고요. 고장 횟수는 최소한 수십 번에서 최대 수백 번까지 고장이 났습니다. 수리 기간은 수개월 이상 걸렸고 현재는 수리 불가 판정을 받았습니다. 고장 내용은 블루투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등이 안되고 브레이크 등이 오작동하고 승객 감지 센서가 안되고 안전벨트 경고등이 안 들어옵니다. 에어백도 같이 안되고요. 저는 이 차를 고치려면 강원도에서 서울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하루 맡기고 하루 찾고 이렇게 주말마다 시간을 다 포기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고치는 기간은 보통 일주일에서 열흘씩 걸렸고요. 그런데 자동차 레몬법이 있어서 반복되는 고장이 있으면 교환이나 환불이 가능한데 그런데도 소송에서 졌습니다. 레몬법이 있기 전에 어, 이 차를 구매했기 때문인데, 하지만 레몬법이 있기 전에도 <clears throat> 공정거래위원회 권고사항으로 같은 내용이 이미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적법하게 소송을 해도 이기지 못하는데 법이 있어도 보호를 못 받습니다. 결국 방법은 볼트채로 다 두드려 부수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자 아자. 조져.